강원대학교 병원이 어제부터 야간 응급실을 축소 운영하고 있습니다. 밤에는 성인 환자를 받지 않기로 했는데 첫날부터 헛걸음하는 환자가 있었습니다. 응급실 제한 운영 첫날 상황을 이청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어둠이 깔린 강원대학교병원 응급실. 문 앞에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 성인은 밤에 진료를 받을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지긋해 보이는 환자와 그 보호자가 응급실로 들어갑니다. 아니나 다를까 일 분도 안 돼 되돌아 나옵니다. 응급실 이용 제한을 몰랐던 겁니다. 화천에서 한 시간이나 달려왔는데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해합니다.
아니, 마흔세 살 저기라 안 된대. 뭐 인성병원이나 한림대 가라고 하니까 갔다 왔어. 거기서 기다리다가 지금 못 받고 왔어. 응. 그러니까 요리 가라고 해서 요리 왔거든.
강원대병원 응급실의 하루 평균 이용자 수는 오십 명에서 육십 명 정도. 이 가운데 칠십오 퍼센트가 성인입니다. 이들의 발길이 줄면서 강원대병원 응급실은 평소보다 한산해졌습니다. 응급실 구급차 전용 입구입니다. 평소 이 시각에는 구급차가 두세 대 정도 서 있는데요. 응급실이 축소 운영된 지 세 시간이 지났지만 구급차는 한 대도 오지 않았습니다. 비슷한 시각 다른 병원 응급실에는 환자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일일구 구급대도 강원대병원 근처의 다른 병원으로 환자를 분산 배치하고 있습니다.
일일구 사람이 이리 데리고 이리 가라 그러더라. 그냥 인성병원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러더라.
강원대병원은 적어도 이번 추석 연휴엔 야간에도 응급실을 정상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추석 연휴 때만입니다. 강원대병원에 남은 전공의는 십오 퍼센트 안팎. 의료진이 피로 누적을 호소하고 있어 항구적인 정상화 시점은 불확실합니다. 정부는 이에 따라 군의관 다섯 명을 내일부터 다음 달 육 일까지 강원대병원에 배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청초입니다.